첫 라이브기 때문에 뭐 어떻게 마무리될지 모르겠고요. 저도 지금 회사를 가야 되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라이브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, 그런데 요거 하나만 뜬금없는 질문 하나 드려도 될런지요?
그래, 그거는 한번
탁구 시작한 지 2년 정도 되셨는데 처음 시작할 때 키와 손 크기 등을 고려해서 ST 그립 라켓을 추천을 받았습니다.
코치님 한번 오셔서 한마디 하고 가시죠.
키 182에 손가락이 많이 기셔.
<laughs>
그런데 요즘 다른 분 라켓을 잡아보니 FL 그립이 나쁘지 않아. 그 남자분들도 FL 그립을 많이 <laughs> 사용하시냐고요.
집중하시는,
그리고 그립 두꺼운 라켓을 추천을 해달래요. 이렇게 이런 좀 진지한 그 질문 같은 거는 라이브 방송 하실 때
하실 때.
대답해 주시면 좋아요. 부끄러워.
예, 그래서 근데 제가 몰라서 좀 대답해 주시죠.
그런데 손이 크다고 ST를 쓰고 손이 작다고 FL을 쓰고
그러니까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.
그런 건 아니에요.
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
너 뭐 쓰냐?
저기
저 ST.
아, 너 ST야?
우리 김일희 선수 손 큰데 FL 쓰고요.
나?
아, ST다. 미안해요. 관심 좀.
아, 근데 썼다 안 썼다 하는 거야.
저도 ST 써요. 그리고
ST가 생각보다 많네.
근데 이게 ST를 쓰면 손목 쓰기가 FL보다는 조금 둔하다는,
둔하지.
ST가 둔하다고?
네, FL
아,
그러니까 좀 더 안정감이 좀 더.
쓰는 게, FL 쓰는 게 손목 쓰기가 조금 수월하시고,
안정감이, 안전하긴 한데 F는 손에서 좀 도니까 그립이.
ST는 조금 더 안전하고.
아.
야, 이거 너무 나 단독으로 추천해. 민망하게 해.
<laughs> 자, 이번
<laughs> 아유.
네, 뭐야.
단독샷 한 거 끝까지.
한 거 끝까지.
끝까지.
그래서 어쨌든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다.
네, 어떡해. 네, 어쨌든,
플레이 스타일이 중요하다.
손 크기랑 그런 거랑은 떠나서 좀 탁구 스타일? 그런 걸로 좀 회전이나 이런 손목을 많이 쓰는 스타일이시면 FL 쓰시고. 너 왜 웃어, 주철아.
아니야. 댓글 때문에.
민망해.
야, 이게 뭐야, 이거. 이 사람 좀 너무했다.
아이, 뭐, 일단은.
그리고 좀 안정감 있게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좀 그런 탁구를 쓰시려면 ST를 추천드립니다. 포비와우님. <laughs> 빠이빠이.
네. 알겠습니다. 이렇게 지수 코치님의 대답을 끝으로 라이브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.